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금 상태가 매우 안 좋아 보이죠? 아, 지금 새벽 두 시 태국 시간 네 왔습니다. 어, 지금 골프복을 입고 있죠. 제가 사실 급하게 라운딩 컨텐츠를 또 찍고 한국에서 급하게 여기 또 공항으로 달려왔습니다. 어, 비행기를 못 탈 뻔했는데 다행히 우리 마감 한 십 분 전에 타지 않았냐? 맞아. 어, 이번에는 저희가 어, 또 운 좋게 또 태국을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태국에서 좀 한번 갠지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콕에서 지금 시리아차, 시라차 도착했거든요. 거의 한국 시간 새벽 다섯 시. 어, 밤을 샌 거랑 뭐 마찬가지긴 하지만, 예, 여기 호텔, 어, 어, 오 성급 호텔이어서 상당히 시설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아니, 쉬는 게 아니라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자고 내일, 어, 밥 먹고 또 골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สวัสดีค่ะ. 아, 여러분, 어, 지금 태국 시간 오전 여덟 시, 어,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호텔 로비에 와 있습니다. 예. 어, 어저께 제가 밥을 한 끼를 먹었거든요. 어, 엊그제도 한 끼 먹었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위가 많이 쪼그라든 상태라서 일단 아침에 좀 빨리 먹고, 아, 제가 요즘 좀 바쁜 와중에 또 공도 연습도 많이 못 해가지고 공도 좀 잘 안 맞는데 좀 미리 도착해서 좀 골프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이랑 미국 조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빨리 후딱 먹고 골프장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티업이니까요. Let's get it. สวัสดีค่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아리제 호텔에서 여기 이제 골프장까지 이제 이동을 했거든요. 이스턴스타 씨씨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 제가 한창 골프 칠 때 주니어 시절 중학교 한 이 학년쯤에 왔으니까요. 뭔가 굉장히 좀 익숙하면서 뭔가 새로운 느낌이 좀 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도착해서 특별한 또 게스트분을 또 모시고 왔어요. 또 여기 태국까지 왔는데 게스트분이 없으면 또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아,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이렇게 태국에서 이렇게 뵈니까 또 되게 뭔가 새롭네요.
아유, 그러네요.
<laughs> 짧게 대표님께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laughs> 예. 안녕하세요. 타임투어의 대표 심기평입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여러분 박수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여행사 일을 하고 계시는데, 뭐 타임투어 여행사면은 정확히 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생각은 자유여행을 하고 싶은데 막상 하기 어려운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걸 좀 쉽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개발하고자 꽤 오랜 시간 좀 투자를 했었죠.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행이라면 가장 중요한 게 정보잖아요. 그러니까 선행 여행자들이요. 먼저 갔다 왔던 여행자들이 자기들이 잘 갔다 왔던 여행을 많이 올리잖아요.
아.
뭐 그 정보가 저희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일정으로 다 바뀔 수 있게 그 시스템을 한 거죠.
아,
핸드폰을 그냥 따라다닐 수 있게 그 구글 앱과 연동을 해가지고 한 일종의 내비게이션이죠.
음,
근데 이제 투어 오신 분들도 나름 서운해 하시는 게 끝나고 나서 우리 뭐 하는지 그걸 저희가 보완해 드리는 거죠. 보완해 드리고 그것도 그 앱을 통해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은 알찬 여행이 될 수 있게.
음, 네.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골프 투어랑 또 연결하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골프 투어를 전적으로 활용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어, 기, 어, 카메라 앞에서 좀 말 못하실 것 같은데 굉장히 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유, 아유.
<laughs> 어, 그러면은 이제 타임 투어, 그리고 대표님께서 막 티투라는 단어를 좀 많이 얘기하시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회사 이름은 타임투어인데요.
네,
그러니까 티투라는 건 이제 일종의 브랜드죠.
브랜드요.
예, 골프를 전문으로 해서 골프 전문 여행사가 티투라는 걸로 해서, 예, 예.
아, 아, 골프 전문 하고 이렇게 하면서 또 많은 걸 또 준비하셨다고 하셨는데,
여기 시라차라는 지역에가 골프 투어가 참 조건이 좋아요.
음, 아, 시라차 맞죠?
골, 예, 예.
예, 예.
태국에 꼭 한정된 지역만 가실 것보다도 여기 시라차라는 데가 참 잘 알려지진 않았거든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진행하는 저희 상품에 후원 좀 하고 여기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좀 드릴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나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또 어떤 걸 준비하셨죠, 정확히요?
아, 그래도 골프 투어 상품인데요.
어, 투어 상품이요.
저희가 예, 한 이십 분 정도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상당의 상품.
어, 여러분 들으, 들으셨죠? 오, 박수! <laughs> 해가지고 이거를 좀, 어, 보통은 제 타수 맞추기로 요즘 좀 진행을 해왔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 타수로 하면 좀 너무, 윤피디, 뭔가 좀, 어, 그러니까 약간 좀 새로운 방식으로, 약간 좀 퀴즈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 추첨을 통해서, 어, 상품권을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먹었어요. 어, 어, 그것도 괜찮네요.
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꿀팁. 골프 한 얼마 정도 치셨다고 하셨죠?
저는 골프 친지 좀 됐죠. 한 이십오 년 정도 됐는데.
어, 이십오 년.
예.
이십오 년, 잠깐만요. 저랑 비슷하게 치셨는데요. <laughs> 그럼 우리 한번 좀 슬슬 몸 풀면서 한번 나갈 준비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우, 날씨 너무 개진하는데.
<laughs>
예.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지금 첫 홀에 왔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치면서 카메라 앞에서 처음 치시는 거 아니세요?
아, 그럼요.
아, 예. <laughs> 파이팅 하시고요.
이게 부담스러워서 못 치겠는데요.
<laughs> 아, 아니, 오늘 또 배우러 오신 거니까 한번 편안하게, 예, 펀 골프. 예.
예.
아, 자, 사실 지금 첫 홀에 스윙을 처음 보는 거라서. 오, good shot! 오, good shot! Wow! 태국에서는 깽짱 로이 하죠. 예. <laughs> 자, 약간 구질이 약간 들어오신가 봐요?
아니요, 잘못 친 것 같은데요. <laughs> 살아보야죠.
<laughs> 오, 오. 괜찮을 것 같은데?
예.
<laughs> 지금 다행히 지금 왼쪽 러프에 지금 있고요. 지금 거리 한 얼마 정도 나오시죠?
한 백사십 정도 나온.
백사십 미터. 백사십 한 칠 번 치세요.
네, 칠 번으로 좀 살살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칠 번 딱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또 땡기네.
약간 좀 땡겼어요. 앞에. 여기 약간 훅 라인이죠? 그리고 약간 오르막 라인이니까 약간 지금 너무 핀 보고 쳤어요. 살짝 그린 끝에 보고. 예, 약간 드러난다는 생각으로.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예.
자. 핀발이긴 한데. 어, 올라갔어요? 어, on? 오케이, 갱짱러이. 와.
아이고, 쉽지 않네요. <laughs> 카메라가 무서운데.
야. <laughs> 저 떨어뜨린 지점이 내리막에서 좀 어려운데요? 고!
아이고야.
가라! 오! 어. 근데 이거 좀 어려웠어요.
예, 아유.
예. Green, green, green fast?
Yes, but a little bit down.
오케이. 아!
Go, go.
어, 약간 느리네. 어, 내리막 심해가지고 빠를 줄 알았는데 좀 느렸어요. 마크?
아이고, 너무 세다.
오.
라이 별로 없죠?
약간 슬라이스 라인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는 줄 알았네.
자, 숏홀이니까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예.
Nice in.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자, 바로 잘 마무리했어요. <laughs> 자, 저희 이제 이 번 홀 왔습니다. 파포. 자, 드라이버 한 얼마 정도 보세요?
한 삼십, 사십이요?
이백삼십, 사십.
예.
아, 근데 어쨌든 뭐 오른쪽으로 꺾인 홀이고 넓으니까요.
예.
그냥 편안하게 한번 휘둘러 볼게요. Good shot! Wow. 맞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에이.
오케이. 오우.
벙커?
어, 몸이 좀 안 풀려가지고. 자.
샷!
벙커 오른쪽 거 넘어가냐, 가려나? 오케이.
넘어간 것 같은데요?
아, 예. 약간 좀 뜨긴 했는데 맞바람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벙커를 넘겼고요.
대표님 보시면 그린이 이제 저렇게 있는데 여기 턱이 좀 높죠?
그렇죠. 이게 탈출 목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그죠? 지금 한 피칭 구 번인가요?
아니요, 팔 번이요.
어차피 안 올라가는 상황에서 팔 번, 구 번 의미 없는데 좀 더 안전하게 구 번으로 lay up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예.
알겠습니다.
저 체중 약간 오른발에 두고.
예.
오, nice out. 턱을 맞고 나오긴 했어요.
아이고, thank you입니다요, 그냥.
어, 저 정도면 nice죠. 예. 이렇게. 이게 또 태국이어서 거리가 한국이랑 좀 다르긴 하거든요. 어, sorry 피칭? <laughs> 맞바람이 불어요 갑자기. 아, 좀 약간 오른쪽으로 휘는데? 아, 약간 짧았어요.
샷.
오케이. Good shot. 약간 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많이 클 것 같은데?
어우.
어휴.
오케이. 몇, 몇 번 치셨어요?
피칭인데 바람이 있어가지고 살살 친다는 게 힘이 잔뜩 들어가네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태국이 아마 거리가 조금 더 나갈 거예요, 한국보다. 지금 보면은 지금 슬라이스 lie가 굉장히 좀 심하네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는 지금 거의 퍼터 하면 안 되실 것 같은데?
그럼 프로님 말 믿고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죠.
예, 어프로치.
근데 중요한 건 저를 못 믿으니까.
<laughs> 떨어뜨린 지점만 좀 많이 집중해서.
<laughs> 예.
어, 오십육? 오케이.
아, 더 봤어야 돼. 딱.
Nice. 오케이. 오르막에 오르막 떨어뜨린 지점도 오르막. 조금 과감하게. 어, 세, 어.
Get in, get in. 아,
아, 약간 컸어요.
들어갈 뻔했는데.
자.
거의 스트레이트 보고 한번 쳐.
어, 슬라이스, 슬라이스가 좀 많아 보이는데, 근데 대표님 한번 편하게 쳐보십시오.
예.
아, 슬라이스 많죠?
그러네.
슬라이스가 좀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Nice putt.
어, 감사합니다. 어우, nice par. <laughs> 자, 저희 이제 여기 삼 번 홀에 왔습니다. 자, 백오십 미터. 오, 핀발. 가라.
아, 짧네.
약간 짧았죠?
예.
아, 오케이. 네, 저는 백오십 미터에서 팔 번 아이언 치도록 할게요. 자. 와, 와, 약간 오른쪽인데?
하, 나도 짧았네. 좀 짧았죠?
좀 짧았네. 바람, 예, 바람이 좀 있나 봐요, 위에. 어프로치를 안 해야 되는데 자꾸 하네요.
여기가 좀 진흙이 좀 있어서, 그쵸?
예.
무조건 좀 짧게 잡고 공부터 맞히는 게 우선 가장 중요해요. Nice. 오, 잘 쳤다. 오! Nice approach.
감사합니다.
어, 저 lie에서 저 정도면 되게 훌륭한, 훌륭한 거죠.
<coughs>
한국은 지금 겨울이어서 많이 굴러가는데 더워서 스핀이 많이 먹어요.
Stop, stop.
셋.
Get in.
아, 오케이.
오케이.
셋. 오, 약간 좀 많이 굴렀네요. 아, 약간 슬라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이제 사 번 홀에 왔습니다. 여기는 좀 long hole인데요. 와, 상당히 한 오백, 지금 한 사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벙커 오른, 왼쪽 끝 보고 약간 그냥 과감하게 쳐셔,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글로 갔으면 좋겠네요.
아니, <laughs> 자, good shot!
<laughs>
아, 잘 치셨네요.
벙커 끝 보라고 그랬는데 벙커에다 집어넣네요.
네, 아, 지금 너무 잘 치셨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니까요, 이 홀은.
예. 샷!
아, 아, 벙커 왼쪽 끝 갔어요.
아우. 아우, 너무 좋은데요?
아, 이렇게 나와서 치니까 너무 좋은데요? 날씨도 너무 좋고.
아니요, 볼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laughs> Good shot.
아이고야.
어, 오케이. 오른쪽 밀렸는데 괜찮아요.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laughs> 캐디가 액션들이 좀 심해요.
고마워요.
<laughs> 오케이. 한 이백칠십 미터 남았다고 하는 것 같아서 일단 오버 나인으로 저도 그러면 한 백 미터 정도 남을 것 같거든요.
와, 샷!
네, 잘 쳤어요. 아, 잘 갔네요.
아우, 샷 이쁘네요.
아, 네. 어. 확실히 날씨가 더워서 좀 드라이해. 거리도 많이 나가고 일단 페어웨이 상태가 너무 좋은데? 약간 지금 hook lie잖아요. 네, 그리고 핀은 지금 약간 그린의 왼쪽에 있고, 그러니까 그린 정가운데 보고 그냥 과감하게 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예.
Good shot. Go!
아유, 또 짧네요.
아, 오케이, 좋았어요. 약간 좀 짧았는데 여기가 지금 좀 러프가 좀 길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백팔십 미터 사실 오 번 치기에는 이제 좀 버겁긴 하거든요. 그래서 한 클럽에서 한 클럽 반 정도 좀 더 넉넉히 잡고 치는 게 더 좋긴 할 것 같아요.
와, 자, 한국 어저께 새벽, 새벽에 여기 도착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온도차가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그럼요.
그쵸.
또 나름 좀 덥네요.
지금 날씨 보니까 지금 태국은 현재 한 삼십 도.
이게 공이 안 맞으면 더 더운 건데. 그죠?
<laughs> 공이 안 맞으면 더 힘들어지죠.
<laughs>
네. 어, 약간 백핀이어서 너무 크게 치면 안, 안 좋거든요. 살짝 좀 더 짧게 친다는 생각으로. 핀발. 셋! 오!
야!
핀 맞고, 어, 뒤로 간다.
아우.
오, 오케이, 잘 쳤어요. <laughs> 오케이.
갱짱놈이 나왔네요.
오. 자, 어, 그래도 오 번 치셨는데 많이 다 오셨네요. 그쵸. 지금 핀, 아, 이거 삼십 미터 정도 남은 어프로치인데 이게 어렵긴 하죠.
근데 전 이게 제일 어려워요. 예, 삼십, 사십이 제일 어렵잖아요.
이때 백스윙 크기를 좀 많이 집중해봐요. 그러니까 공을 저기다 막 보내려고 하지 말고요. 정확한 백스윙하고 감속하지 않기. 아우, 나이스! 그렇지! 오! 음. 와! 이렇게 파할 수가 있구나. <laughs> 와, 진짜 잘 치셨네요. 어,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우, 잘 막으셨어요.
아.
한국보다 확실히 그린이 결이 좀 더 있어서.
Go, go, go. Nice birdie.
어, 아, 들어갔네요. 어, 감사합니다. 후. 아, 예.
Nice birdie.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지금 여기 앞에 보니까 좀 벙커가 양쪽에 다 있네요. 그쵸?
예.
예, 그래서 벙커 사이 가운데 보고 치면 딱 될 것 같은데요. 예.
저도 희망합니다.
<laughs> 말은 참 쉽죠.
<laughs>
<laughs> 샷! 약간 바람 타면서 오른쪽 벙커 쪽으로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살았네요.
예, 괜찮아요.
샷!
아, 예, 잘 갔어요.
와, 샷!
아, 예.
나무를 뽑아버릴까요?
오케이. <laughs> 예, 앞에 나무가 좀 가리고 있긴 한데, 근데 여기 뭐 충분히 그냥 쳐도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넘어가.
오, good shot!
아, 또 짧네요, 또 짧네요.
가라. 아, 약간 짧았어요.
예.
육십 미터 정도 나오고, 약간 앞핀이어서 이거 무조건 스핀 먹어야 돼가지고. 아, 약간 얇은데 셋!
Go, go, stop, stop.
셋! 아, 오케이.
Nice. Not bad.
약간 얇았는데 괜찮았네요. 어우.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한 오십육 도죠?
예. 예.
아까 삼십이었잖아요.
예.
아까 거기서 거리만 좀 더, 좀 더 부드럽게 치면 될 것 같아요.
Nice.
아유,
아, 조금 더 짧았으면 좋겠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네. 아니, 그래도 생각보다 어프로치 잘 하시는데요?
땅이 받아주네. <laughs>
<laughs> Nice.
에이,
아, 잘 봤는데 좀 셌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게 참 서운한 퍼터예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서 three putt 하긴 좀 아쉽죠. 지금 되게 잘 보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그러네.
괜찮아요. 오케이. 아. 오케이.
Nice 버디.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어우, 예! <laughs> 어, 백삼십오 몇 번 잡으셨어요?
팔 번 잡았는데요.
팔 번이요?
예.
아, 오케이.
근데 기계도 못 믿겠고 저도 못 믿겠고.
샷.
땡겼다.
약간 fade 나왔는데 간다, 간다. 오, good shot. 오, 잘 치셨어요.
오.
아, 약간 이쪽인데?
Left, right.
아우, 올라가긴 했어요.
Nice on.
예. 약간 당겨졌는데.
Get in.
아, 네, 감사합니다.
Nice par.
어, 그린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어우, 그린 좋아요.
예, 되게 잘 굴르고. 근데 약간 슬라이스 lie가 좀 있네요.
จริงๆดอกเลย
아, 약간 퍼터 하실 때 저 짝, 짝, 약간 좀 짧은 팁 하나 드릴게요. 퍼터를 많이 이렇게 눕히세요, 밑으로.
어,
네, 그러면은 이 퍼터가 좀 너무 이렇게 아크형으로 빠지거든요.
예.
이 퍼터는 센터 밸런스에서 중심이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맞아요.
저도 반듯하게 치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약간 좀 더, 더 세워야 돼요, 이렇게.
예.
지금 그립 보이죠, 지금요?
예, 예.
네. 조금 더 이렇게.
이건 너무 쓴 거 아닌가요?
어, 괜찮아요. 한번 믿고 한번 쳐볼게요. 좀 더 세우고. 어, 지금 보기 훨씬 좋아요. 오케이. 괜찮아요.
네.
오케이. <laughs> 조금 어색하지만 조금 신경 쓰시면서.
예.
예. 예, 여기 뭐 오른쪽 해저드, 왼쪽 오비. 조금 타이트한 홀인데 그 aiming만 좀 잘 쓰시고.
예.
예. Good shot! Wow. 와, 진짜 똑바로 갔는데? 완전 코스대로.
약간 왼쪽인데? 레필라이? 어, 약간 왼쪽으로 드로우가 좀 났는데 가봐야 될 거 괜찮다고 하네요. 오케이, 자, 어, 대표님 거리 한 얼마 정도 나왔나요?
백삼십이 미터로 찍히는데요.
백삼십이 미터에
근데 훨씬 더 멀어 보이지 않으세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백사십오 이상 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한 칠 번 정도?
예.
네, 팔 번 치면 안 갈 것 같고요. 우리가 보통 골프장에 나가면은 길 때보다 짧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좀 여유롭게 한 클럽 정도 더 잡고. Good shot!
아, 또 이네.
오! 아, 오케이. 오른쪽 그린. 오케이.
그래도 맞네. 거리는 딱 맞았을 것 같네요.
거리 딱 맞았어요.
<laughs>
팔 번 쳤으면 벙커 빠졌어요.
예.
네. 자, 지금 여기 저는 여기가 페어웨이가 워낙 좁아요, 지금. 그래서 약간 왼쪽 드로우가 났는데 많이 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나무 숲속으로 좀 들어왔어요. 네. 지금 볼이 여기 있는데, 네, 지금 저 사이로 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저기 핀이 저쪽에 있어요. 그렇죠? 와, 좀 빡센데? 오우. <laughs> 아, 넘어가라. 아, 아, 어려웠어. 어, 벙커. 잘 쳤는데 지금 벙커샷 한 삼십 미터. 아, 가라, 고! 오케이, 잘 쳤다. 오케이, 이런 느낌. 충분히 파세이브 할 수 있게.
이것도 그냥 반반 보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잠깐 오시면 결이 옆결이에요.
이게 완전히 역결이어가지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이 짧을 경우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평상시보다 백스윙 넉넉히 들어야 돼요. 백스윙 짧게 들으면은 옆결일 때 공이 무조건 앞에 떨어지니까 넉넉히. 백스윙 크게 들었다가 조금 힘을 주면서 공 튀어나오게. 그렇지. 잘 치셨네요. 네. 내리막이어가지고, 예, 떨어진 지점이.
예.
자, 거리감 신경 쓰면 돼요. 이제 에임은 다 정해졌으니까 이제 거리. 나이스. 어, 잘 보셨네요.
어, 라인 맞네요.
오케이. 하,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실까요?
그렇게. 예.
똑바로 똑바로. 나이스. 어. 아, 약간 좀 덜 봤네. 아, 네, 버디를 치면 또 보기를 치고. 네, 좀 약간 오늘 그런 날이네요. 여기 기회홀이잖아요.
예.
버디 치셔야 되니까 여기 보면은 약간 오른쪽으로 좀 꺾여 있고 여기가 생각보다 또 좁아요. 좁은 데는. 그래서 오른쪽 해저드, 왼쪽 오비.
Good shot! 야, 진짜 잘 쳤다. 오, 완전 코스대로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오.
샷!
아, 예, 잘 간 것 같은데. 전 사 번 유틸리티 쳤거든요?
아, 완전히 반드시 갔는데요?
오케이.
아, good shot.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자, 지금 여기 좀 재밌는 홀이네. 저 오른쪽 벙커 보이시죠? 졸로 쳐가지고 어프로치에서 버디 치는 느낌으로. 굳이 저기 two on 시킨다고 해도 무조건 넘어가거든요? 어, 야, 이거 위험한데? 아이씨. 안 돼! 오! 저 걸렸어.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걸렸어. 어, 대표님 드라이버 잘 치신다. 이거 폭 한번 봐봐. Good shot! Wow. 아, 잘 치셨는데 좀 빠졌어요.
짧았네요.
예. 보통 이제 동남아 골프장이라 하면 되게 좀 쉬운 데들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좀 난이도가 상당히 좀 있는 편이네요.
어, 좀 있는 편이에요.
자, 지금 한 거리가 한 얼마 정도 나와요?
한 칠십 보고 있거든요?
칠십, 오, 칠십 안 될 것 같은데요?
한 육십 정도 볼까?
지금 한 오십오?
육십오.
백스윙 크기 잘 정해서.
예.
아, 크다. 셋! 아.
어이구.
그러니까 잘 치셨는데 백스윙이 너무 컸어요.
네.
예. 오케이. 그러니까 백스윙 크기 내가 요만큼 들었을 때 얼마 나가고 요만큼 들었을 때 얼마 나가고 약간 그 기준점을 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렇죠.
자, 공이 여기 맞고 좀 내려왔어요. 잘 쳤는데 이거는 사실 버디치기 좀 어렵죠. 아, 잘 쳤다. 셋!
Nice.
셋!
Stop.
셋!
Nice approach.
아, 최선이다 이게. 여기 오르막 내리막이잖아요.
예.
떨어뜨린 지점이 더 정확하게 떨어뜨려야 돼서 한 요 정도. 크면 일단 안 돼요. Go! 오, nice! 야! 오! 야, 오케이. 어디? 아! 끝에서, 끝에서 반대로 먹었어. 아, 잘 쳤는데. 오케이, 파.
Nice par.
여긴 전반적으로 일단 왼쪽 해저드, 오른쪽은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제 오른쪽으로 밀리면은 이제 second shot이 좀 더 멀어지겠죠. Wow, good shot. Good shot.
왼쪽으로 갔는데.
오케이. 어, 잘 치셨어요. 저는 저 벙커 가운데 보고 그냥 치겠습니다.
아, 약간 오른쪽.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의도하진 않았지만 기가 막히게 왔네요, 코스는.
어, 진짜 기가 막히게 치셨는데요? 어, good shot.
아, 큰.
셋! 아, 잘 치셨다. 약간 크네요.
예.
바람이 있어서. 아, 다, 여기 약간 뒷바람 있고 했을 때는 좀 한 클럽 좀 덜 잡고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한 백이십 미터 정도 남았고 훅 lie가 좀 심해요. 그린 오른쪽 보고 약간 드로우가 생긴다는 마음으로. 좋아, 핀발. 셋! 나이스. 오케이, 잘 쳤다. 스피드 지금 전반적으로 좀 다 항상 크게 치잖아요, 그쵸?
예. 좀 살살 쳐볼라.
스피드 조절 좀 잘 하시고. 아, 약간 좀 약했어요.
아, 너무 약하네, 이건.
오케이. 아, 잠깐 세다. 아,
아, 끝에 세네.
아, 오케이.
나이스 파.
아, 예. 아, 아, 자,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 대표님, 전반 고생하셨어요.
아유,
후반 한번 좀 더 파이팅 하면서 한번 쳐보시죠.
그러시죠.